네, 오늘은 지금 내가 조심해야 하는 게 뭐가 있는지 카드 흐름 한번 보려고 해요. 네, 일 번부터 사 번까지고요. 지금 번호 뽑아주시면 되세요. 네, 일 번 분들 지금 내가 조심해야 하는 거가 있는지, 무슨 상황의 흐름에 있어서 뭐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네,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 좀 다른 걸 원하고 계시진 않은지, 다른 걸 하신다고 하셨을 때 어, 이렇게 가야 될지 저렇게 가야 될지 좀 갈피를 못 잡고 계시진 않은지, 어, 조금 그게 약간 욕망 쪽에서 오는 부분이실 수 있거든요. 뭐 그토록 원했던 거일 수 있고 아니면 순간적인 거일 수 있는데, 지금 일단 흐름에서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보이는 게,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거를 버리고 간다라고 하는 거면 조금 문제가 있다고 보여요. 어, 아예 다 버리고 갈 수 없고, 버리고 간다라고 가정했었을 때는 굉장히 조금 많은 고뇌와 그런 게 많이 필요하다고 보이거든요. 기존 건 가지고 가시는 게 본인한테는 더 좋은 수 어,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만약에 내가 완전히 뭔가를 바꿔보려고 한다고 하면 조금은 고민을 많이 해보셔라. 지금 시기가 아직은 조금 이를 수 있다. 그랬을 땐 내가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, 내가 지금은 그건 진짜 하기 싫은데 하시는 거, 아, 그렇게 하기에는 좀 내가 많이 싫었던 거, 그래서 또 아예 새롭게 변화를 해볼까 라고 하기에는 음, 아예 싹 바꾸기에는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기존 거에서 좀 열심히 하시면서 가지고 오시다가 천천히 조금씩 그 상황들이든 그 사람이든 바꾸셔야지, 한 번에 바꿔버리려고 많은 노력을 하시거나 일적인 거, 특히 일적인 거든 내 뭐 생활적인 거에서 어 새로운 변화를 좀 이제 뭐 봄이기도 하고 해서 바꾸려고 하시다가 어 좀 낭패를 볼 수 있어요. <coughs> 좀 그전께 계속 생각나고, 아 그럴걸 저럴걸 이러면서 본인이 지금 싫어서 뭔가 지루해서 아니면은 너무 새로운 거 변화를 주기 위해서 막 바꾼다고 하기에는 어 그걸 놓칠 수 있다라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일단 가지고 가면서 천천히 바뀌는 그 수를 하셔야지, 한 번에 모든 거를 싹 어, 갈아엎듯이 바꾼다 그랬을 때는 좀 많이 어 본인한테 힘들게 올 수 있고, 이도저도 아닌 상황, 그리고 자꾸 뒤에 거를 또 바라봐서 다시 또 돌아가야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뭔가의 변화를 주시거나 바꾸시고 싶다 그랬을 땐 조금씩 하나를 뭐 더 얹이던 아니면 조금 이거 하나에서 조금 변형 정도지, 아예 버리고 새로운 걸 한다거나 이랬을 땐 지금 당장은 조금은 쉽지 않다.
어, 많은 고민이 되실 수도 있지만, 어, 내가 뭐 싹 바꿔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나 이렇게 고민하시면 생각만 계속 많이 되고 결국엔 그 상황에 오지는 못하고, 그 상황에 온다 그래도 결국에는 거기에서 내가 아무것도 잘 몰라서 그 전 걸 자꾸 찾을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그 전 걸로 돌아가실 수 있다. 그 전으로 또 돌아갈 수 있다 하기 때문에 어, 본인이 조금 갖고 계신 거라든가 하고 계신 거 이런 거에서 큰 변화를 준다라는 생각보다는 작은 변화, 조금의 변형 정도라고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후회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갖고 계신 거에서 조금 더 지겹고 힘들더라도 이걸 어떻게 해서 변형을 할까가 중요하지, 음, 다른 걸 갑자기 막 이렇게 가던 거를 없애고 갑자기 다르게 가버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땐 조금 많이 힘들고 쓸쓸할 수 있다. 그리고 거기서 답을 잘 못 찾으실 수 있다라는 거. 어, 그리고 이건 본인이 혼자 많이 고민해서 고뇌해서 결정을 하셔야 돼요. 누군가가 옆에서 이게 좋대 저게 좋대 막 이렇게 말을 하신다고 할지라도 본인이 그걸 간, 끊어내시고 본인의 생각대로 많이 고민해서 하셔야지, 혹하는 거를 조심해라. 어, 남들이 이렇던데 저렇던데 이걸 해야 될 거 아니, 이거, 이거 해야 되는가 저거 해야 되는가 막 이런 생각만 많아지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혹하는 게 있다면 그 혹하는 걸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좀 보여져요. 기존 거를 버리고 가셔서도 안 되고, 어, 변형 정도는 가능하나 거기에서 내가 뭔가를 좀 열심히, 그러니까 만약에 가지고 계신 게 있다면 거기서 조금 더 디테일을 살리던, 어, 조금 더 내가 더 이렇게 열심히 하던 노력을 하려고 좀 그거를 더 <clears throat> 폭을 넓게 가려고 하셔야지, 새로운 거에 대해서 기대를 한다거나 그렇게 바꾼다고 해서 답은 아니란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내, 내 스스로 판단을 해라. 옆에서 혹하는 말을 해도 그러지 말아라 라는 얘기고, 음, 어쩌면은 주변에서 이제 말하는 게 내가 혹해서 거기에서 오는 피해가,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어, 남들은 다 이렇던데 얘가 이렇게 말하던데 나도 좀 그럴까 저럴까 막 예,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 어, 혹하셨다가 본인이 피해를 보고, 어, 누구의 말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든 누굴 만나고 있던 뭐 누구 사람에 관한 거라도 어, 내가 생각하는 게 맞는 거지, 어, 남이 이렇게 말했으니까 왠지 얘 이런 거 아니야 저런 거 아니야 라는 그 조금의 그런 말들조차도 본인한테는 지금 혹하는 상황이실 수 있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좀 조심하셔서 어, 좀 구설수 같은 게 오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좀 조심하셔라. 나는 중립을 지키셔야 되는 사람이라고 저는 보여요. 알겠죠? 그러니까 너무 혹 남의 말에 혹하고 남의 좋은 거에 혹하고 이러지 말고 내 거를 버리고 가는 것보단 내 걸 가지고 가면서 나는 그 안에서 그거를 조금 더 증폭시킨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셔야 돼. 일이던 사람이던. 어, 내 기준으로 봐야지 남의 말 들어서 순간적인 혹함, 유혹 같은 게 오실 수 있는 것도 어, 잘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게 만약에 새로운 변화로 완전히 가버린다라는 거면 더더욱 기존 걸 다시 찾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일 번 분들. 네, 일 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.
네, 이번 분들 지금 내가 조심해야 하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카드 흐름 봅니다. 어, 이번 분들은 이전에는 상황이 조금 좋았을 수 있다. 아니면 지금까지까지로 볼게요. 상황이 좀 좋았을 수 있고, 어, 내가 조금 남들보다 높은 위치에 있을 수 있고, 내가 가진 게 많을 수 있고, 아니면은 내가 가진 재능이 많을 수 있고, 근데 그게 이제 원래는 남들과 같이 했던 부분일 수 있어요. 혼자서는 안 될 수 있고, 어, 조금 이게 위치적으로 좀 높거든요. 그리고 나에게 기회가 많이 와서 내가 조금은 컸다, 성장의 기운이 있으셨던 분들일 수 있어요. 근데 이 분들이 어, 이전에는 마음이 어, 겉으로는 되게 좋으나 어, 내가 마음에서 조금 안 좋은, 뭐 예를 들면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내가 조금 안고 가고 내가 많이 좀 눈치 보고 아닌 척하고 뭐하고 가고 했는데, 이런 상황들이 좀 지나서 이분들한테 지금 오는 그런 거에서 조심해야 될 거라고는 딱히 그냥 내가 조금 더 신중하자, 조금 더 많이 생각해보자, 조금 더 많이 깊이, 음, 그거를 말할 수 있는 게 뭐냐면, 좀 기운이 내가 혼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기운이 열려 있으신 분들, 이전에는 어, 조금 많이 좀 어떻게 보면 좋은 상황, 돈도 많이 벌었거나 아니면은 내가 조금 위치에 좋게 있었거나 모한 상황이거나 이렇게 하는데, 지금 약간은 어, 내가 조금 다른 길을 갈 수 있거든요. 어, 다른 길이 열려 보여요. 다른 길이 열려서, 근데 기존 거하고 너무 다르지 않아요. 다른 건 아니야. 내가 갖고 있는, 내가 아는 것 중에서 시작을 하거나 하나를 더 하실 수 있고 뭔가 그러실 수 있는 기운이 열려 계십니다. 그, 거기에선 좀 내가 애기, 애기잖아요. 다시 또 새롭게 시작하는 무언가, 누군가의 소속에서 나와서 할 수 있고, 아니면 내가 아예 그 파트를 맡을 수 있다라는 거. 어, 너무 그, 어, 위에서, 위에 정도에 있었는데 내가 가진 게 많았는데 떨어지는 게 아니라 새롭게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발판들이 열려 있다? 그런 상황들이 열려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애기의 기운이 좀 있어요. 애기처럼 내가 잘 모를 수 있고, 어, 내가 엄청 골똘히 생각해야 될 수 있고, 내가 갑자기 원래는 내가 원래 왕 노릇을 하진 않았지만 누군가의 밑에, 밑이었거나 누군가의 그늘에서 내가 일을 해서 좀 편하게 일했다면, 지금은 내가 조금 더 많이 개척을 해야 되는 시기, 내가 열어야 되는 그런 문이 열려 있다, 그런 기운이 있는데, 어, 다행히 조심해야 될 거라고 하는 거면 나의 신중과 나의 좀 책임감이 더 많이 늘어나고 나의 정신적인 게 이전보단 조금 더 무겁게 흘러가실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 어, 뭔지는 잘 모르겠어. 본인들이 한번 보셔. 그거는. 근데 근데 그전에는 원래는 겉으로는 좋았어, 모든 게. 근데 내 속이 힘든, 내가, 나는 너무 힘들어. 어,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와도 어쨌든 그늘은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겉으로 보기엔 편안했다. 그리고 좋았던 시절일 수 있고, 지금은 조금 상황이 바뀔 수 있다. 근데 그 전과 지, 앞으로의 상황에서는, 지금의 상황에서는 똑같아요. 일은 많다 이거야. 내가 해야 될 일은 많은데, 내가 이전에는 조금 다른 사람의 그 그늘이라고 해야 되나?
뭐 직원이었는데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나를 좀 이렇게 받쳐줄 사람이 있었을 수 있고, 그렇지만 지금은 이젠 내가 받쳐야 되고 내가 조금 더 기운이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할 게 많아진다라는 얘기에 가깝고, 어, 내 거를 할 수 있어요. 어, 어쩌면은 남의 밑에서 있다가 내 거를 할 수 있고, 아니면 남의 밑에서는 있지만 내 거를 조금 더 키우려고 뭔가를 준비하실 수 있고 이런 식이에요. 왜냐면 기존 거하고 많이 동떨어진 건 아닌 걸로 보아선 어쩌면 일은 똑같으나 내가 혼자 할 수 있고, 어, 내가 그 위치를 올라서 어느 갑자기 무슨 왜 팀에서 원래 팀원이었어 예를 들면, 근데 팀장이 돼버린 거야. 그럼 내가 하는 일은 비슷하나 내가 위치가 바, 바, 바뀌었기 때문에 일이 달라지잖아요. 그전에는 일을 했다면 이제는 사람을 관리해야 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바, 비슷한데 바뀌는 그런 거, 그런 이렇게 쉽게 설명해 드리는 거야. 그, 그건데, 어, 거기서 내가 조금 또 다른 위치에 있다 보니까 좀 나도 힘든 거야. 나도 힘들어. 근데 이, 이거에서 좋은 게 나는 그래도 만족한다. 어, 막상 그렇게 바뀌어도 나는 만족할 수 있거든요. 마음에선 만족하는데 그전과 다른 게 그전엔 밖에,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엔 좋았으나 이번에는 좀 내가 많이 미습, 미흡하고 미숙할 수는 있어요. 겉에서 봤을 때는. 근데 마음에서는 이게 뭔가 더 편해. 차라리. 어, 내가 더 누군가를 뭐 부릴 수도 있고 굴릴 수도 있고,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서 누군가를 지휘할 수 있는 직업일 수 있어요. 아니면 내 거를 할 수 있고. 그렇지만 그게 겉으로는 조금 돈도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뭐 이렇게 상황적으로는 좀 아직은 자리를 잡아야 되는 시기라고 하나, 마음은 오히려 이게 더 편할 수 있고 이게 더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기운이라는 거. 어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심적으로 많은 압박, 고통 이런 게 오실 수 있거든요. 그런 거를 조심하라는 얘기지 상황적으로 엄청 조심해야 된다라고 지금 저는 보여지진 않아요. 오히려 그런 흐름이 어, 본인이 점점 점점 더 좋은 기운으로 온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어, 새롭게 시작하나 어차피 엄청 다른 일을 시작하진 않을 거다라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본인이 한번 열심히 이제 나도 해보겠다라는 그 어, 굳은 의지를 좀 가지고 가셔야지 어, 나약하게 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. 어, 이전 거보다는 조금은 미흡할 수 있는 상황이라도 이게 본인한테는 좋을 수 있는 수기 때문에 지금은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도 한편으로는 편하고 좀 또 돈 걱정이나 겉으로는 또 불편하실 수 있으나 거기서 또 자리를 잡아가는 거거든요. 기존 걸 바탕으로라는 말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그 전보다는 좀 상황은 안 좋아진 것 같아서 힘들어도 이게 결국에는 본인이 어, 헤쳐나갈 수 있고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거기서 컸을 때는 더 이전보다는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. 네, 어차피 하셔야 될 부분들로 보여지거든요.
어, 이전 거의 상황에서 안주할 수는 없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, 내가 앞으로 벌어지는 일들이 조금은 내가 잘 모르고 아니면 내가 좀 파고들어야 하고 내가 이제는 어, 좀 내가 조금 우두머리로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해도 어, 본인은 이제 성장하는 기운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압박 많이 오고 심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도 그거 잘 이겨내셔라. 그게 조심해야 되는 일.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. 그게 지금 조금 조심해야 되는 일로 그냥 나오는 거지, 상황적으로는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실 수 있고 내가 결국엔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에서 어, 고민 많이 안 하시고 선택하신 거 아니고 상황이 흘러왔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음, 내가 이도저도 못해서 그만두고 뭐 안 할래 이렇게 하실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흘러가는 상황을 냅둬라. 거기서 나의 심적과 정신적인 고통만 좀 어떻게 추스리고 어, 이 상황에서 놓여진 상황에서 처음엔 미흡할 수 있으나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체계가 열리고 점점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. 아직은 겉으로는 딱 좋은 수로 보이지 않아도 점점 그 기운이 자꾸 이렇게 넓혀져 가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이 좀 많이 필요하실 것 같고 두려움 많이 좀 없으셔야 될 것 같고 음, 본인이 갈 수밖에 없는 길을 가고 있을, 있는 거고 새롭게보단 가지고 가는 거, 그 안에서 다른 기운으로 열리는 거, 그거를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거기서 내가 조금 뭔가, 아, 내가 원래 이전에 이전, 이것까지만 했으면 되는데 이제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는 건가라고 했을 때 어, 마찰이 있을 수 있어요. 부담스럽고 막. 근데 그거 이겨내시면 진짜 그냥 또 하나의 나의 스킬이 생긴다? 나의 뭐가 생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만 어, 노력을 많이 하시고 심적인 거 스트레스 많이 안 받으려고 노력하시면 나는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운의 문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번 분들. 네. 이번 분들 조심할 건 나의 정신과 나의 심적 압박, 부담 이런 것들을 조금은 내려놓으라고 해도 내려지지 않고 이거는 그러기 때문에 본인이 잘 추스려라. 어, 알겠죠? 네. 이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. 자, 삼 번 분들 지금 내가 조심해야 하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카드가 엄청나게 좀 좋은 기운이에요. 엄청 좋고 좀 약간 이렇게 뽑으려고 한 것도 아닌데 좀 카드가 엄청나게 이렇게 이렇게 뽑기 한 번, 한, 이렇게 삼 번 카드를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카드들이 많이 모였어요. 이거는 기운 자체가 엄청 크다라고 저는 보여지고, 음, 이미 좋은 기운이 많이 열려 있었다 저는 보여요. 뭐 그 중에서 뭔 소리야 하시는 <laughs> 삼 번 분들은 죄송하고, 일단 저는 흐름을 정확히 이제 좀 카드 흐름을 좀 볼게요. 어, 일단은 기운이 많이 열려 있었다. 내, 나한테 기회도 많이 왔고 좀 돈 벌 수 있는 기회든 내가 뭔가 하려고 하는 기운들이 많이 열려 있었고, 사람이 들어왔을 수 있고 뭐 일이 생겼을 수 있고 돈이 생겼을 수 있고 하는 기운들이 많이 있었다. 어, 그리고 앞으로의 기운도 봤을 때, 지금의 기운 또는 앞으로의 기운을 봤을 때도 굉장히 좀 좋아요. 카드가. 어, 계속 풍성한 카드거든요. 이게 좀 계속 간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조금 문제점이 뭐냐, 뭔가의 변화를 시도한다든가, 어, 너무 큰 변화는 안 됩니다. 일단은 큰 변화는 안 되고 큰 변화를 하지 않, 하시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갖고 있는, 이미 갖고 계신 거가 많으실 수 있고 이미 그게 기회로 들어왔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시작 단계여도 어쨌든 지금 기운은 먼저 풀려 있었던 걸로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너무 큰 변화를 준다거나 이러시는 건 조금 금물이고, 적당하게, 적당한, 어, 그리고도 그게 좀 적당한 변화에서 본인들이 또 이제 좀 좋은 수야. 근데 조금 너무 좋으나 카드는, 근데 중간중간에 섞인 카드에서 조금 약간 어떤 기운이냐면 막힌 기운. 어, 막힌 기운이 뭐냐면 내가 지루할 수 있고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, 뭔가를 조금 더 다른 변화를 주기 위해서 좀 혹시 좀 너무 무리를 하실 수 있다. 무리는 절대 안 되고 지금은 어, 조금의 변화 정도는 가능하나 이 조금 지루한 시기도 조금은 묵묵히 넘어가셔야지, 너무 여기서 큰 변화를 주려고 막 하다가는 조금 변, 조금 실수의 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좀 내가 압박을 많이 받을 수 있고, 안정적인 거에서 내가 변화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해도 어, 조금 변화가 나한테 너무 큰 변화는 지금 내가 받아들이기가 힘들다라고 보여요. 어, 그 큰 변화가 와서 내가 받아들이기 힘든 건지, 아니면 이런 큰 변화를 하려고 생각하다가 내가 받아들이기가 조금 버거워지는지를 한번 잘 고민을 하셔야 되는 시기인 것 같거든요. 지금은 모든 게 안정적인 부분으로 흘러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조금 더 내가 갖고 있다가 천천히 움직여도 되는 흐름인데, 자꾸 나는 깝깝한 게 있어요. 어, 상황이 열릴 수 있고 열릴 거고, 어, 그리고 근데 그게 이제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. 이게 또 카드는 이렇게 살벌하게 나왔으나 이렇게 신나게 나왔으나, 어, 내가 갖고 있는 게 조금 이 정도에 갖고 있는지 이만큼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그 나는 별로 안 갖고 있는데 라고 알 수 있지만, 그게 그분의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어, 내가 많이 움직여서 이만큼이 있는지 내가 지금 덜 움직여서 이만큼이 있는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. 어, 거기에 따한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게 최선일 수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갖고 있어도 그게 본인한테는 지금 그게 최선으로 열린 상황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, 한마디로. 그렇지만 그 기운이 좀 많이 넓혀질 수 있고 내가 풍성해질 수 있는 기운까지가 나왔어요, 어떻게 보면. 근데 나는 자꾸 이 상황들이 조금 불편할 수 있고 힘들 수 있고, 음, 뭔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크게 흘러갈 수 있고, 아니면 좀 상황이 커져 버릴 수 있고, 아니면은 이제 안정스러워서 내가 조금 여기서 뭔가 변화를, 그러니까 한마디로 만족을 못 한다라는 거거든요. 이런 상황이어도 만족할 수는 없다, 아직은. 어, 뭐 약간 음, 좀 되게 좋은 흐름인데 만족을 못 하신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내가 의문일 정도로, 왜 만족을 못 하시지? 아직 뭔가 갇혀 계시나? 이런 생각도 들고, 음, 좋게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만약에 좋은 흐름이 왔다면 지금 본인이 막 이렇게 고지식하게 꼭, 음, 막 의심하고 상황을 막 더 보고 막 안전빵으로 가려고 너무 그러시는 것보다 조금은 열어두고 가시는 게 좋은 거고, 너무 이제 좀 상황이 너무 좋으신 분들은 지금 내가 뭔가의 변화를 좀 뭐 하나 더 해볼까라든가 뭘 투자를 해볼까 막 등등 이렇게 크게 움직이시려고 한다 그러면 좀 그것도 안 된다. 지금은 그냥 상황의 흐름에 맞게 흘러가는 쪽으로 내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곳에서는 하지만, 어, 갖고 있는 거를 굳이 내가 지금 부담스럽게 막 투자를 한다거나 뭔가를 하나 더 늘린다거나 이러기에는 안 된다 라는 거거든요. 어, 너무 체인지를 원하시면 안 돼. 너무 변화를 많이 크게 가, 맞춰서 가시는 쪽으로 가셔야지, 너무 내가 어, 막 큰 변화수를 바라면서 가거나 어, 그렇게 가시면은 답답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좋고 앞으로도 좋은 상황들이 있으나 내가 조금 지루할 수 있고 내가 조금 힘들 수 있고 내가 너무 좀 지쳐서 이젠 난 놓고 누구한테 맡길래 이러기에는 아직은 안 된다. 그러면 또 본인이 또 나서셔야 되고 그러거든요. 본인이 어, 많이 가지고 계신 카드이기 때문에 이거는 본인 거라는 거예요. 누군가한테 의지를 해서 가는 것보단 본인이 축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아직은 이르다. 뭘 선택하든. 어, 너무 큰 기운으로 가시는 거는 조금은 어, 말리고 싶어요. 왜냐면 갇혔다가 본인이 조금은 힘든 수에 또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좋다면 그 상황에 맞게끔 그냥 조금 즐기시면서 천천히 많이 계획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이고, 음, 조금 갖고 계신 분들, 내가 갖고 있는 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 데가 그게 큰 걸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노력이 필요하나 너무 큰 변화로 지금 가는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. 한마디로 삼 번 분들. 어, 가진 게 없다라면 가질 수 있는 그, 그 기회가 생길 수 있고, 그 기회에서도 또 가질 수 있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이미 가져진다라는 거예요. 이거는 삼 번 분들 조금 뭘 하시든 기, 음, 어, 조금 기, 뭐야, 기대는 해보셔도 좋으나 어, 너무 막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막 큰 그림으로 막 너무 부담스럽게 가시면 안 되고, 자, 내가 가진 게 작으신 분들은 어, 너무 이거 별거 안 되는 것 같아도 이게 나한테 어떻게 올지 모른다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잘 한번 생각해보고 골똘히 어, 너무 큰 변화라기보다는 그걸 가지고 꾸준히 한번 가보시라는 얘기. 그게 크게 흐름이 크게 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뭔지 봅시다. 없다 그래도 많이 발빠르게 움직여 보세요. 기회는 온다라는 얘기니까. 네, 삼 번 분도 여기까지 할게요.
자, 사 번 분들 지금 내가 조심해야 하는 게 뭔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어, 이분들은 뭔가를 버려야 한다라고 저는 보여요. 뭔가를 버려야 하던 끊어내야 하던 그럴 게 있으신 걸로 보여요. 사람이 될 수 있고 일이 될 수 있지만 어, 과감히 조금 선택을 하셔야 되는 상황에 놓여 계시다. 내가 조금 어, 자꾸 두 가지를 다 못 잡고 계시는 거거든요, 한마디로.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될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것 때문에 좀 이게 많이 망가질 수 있고, 그거에는 많이 신경을 안 쓰고 거기엔 노력을 안 하고, 어, 사랑이라고 해도 좀 버려야 될 게 있거나 아니면 내가 좀 미련한 사랑을 하고 계시지 않은지, 또는 내가 힘든 사랑, 그리고 또 내가 너무 다른 사람 어, 재회를 기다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어, 조금 내가 해야 될 거에선 좀 다른 거에 많이 성, 신경이 쏠려 계시진 않은지, 그만큼 내가 해야 될 거와 어, 버려야 될 거가 있다면 이거를 자꾸 못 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본인이 똑똑하게 버릴 건 버리고 과감하셔야 되는 시기다. 어, 내가 이걸 질질 끌고 가다가는 나한테는 이도저도 안 되는 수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일적인 걸로 특히 파고들으셨을 땐 굉장히 본인한테 남는 게 많으실 분들일 것 같아요. 어, 나한테는 돈이 남을 수 있고, 뭐 백수였는데 일을 열심히 해서 취업을 하거나 뭐 이런 거에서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취업이 안 된다, 안 됐다. 그러면 이제 취업이 되실 수 있는 거예요. 네. 응? 그 대신 내가 버리고 가야 된다는 거지. 뭐 어떤 걸 버려야 될지는 한번 보시, 보시고, 본인이 새로운 걸 너무 파고들어서 막 뭔가를 하기보다는 일단 안정권인 걸 잡고는 계셔야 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좀 본인이 편안해지는 그림이기 때문에 어, 내가 사람을 버려야 된다면 사람을 버리고 인연을 정리해야 된다면 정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꼭 이성이 되는 거는 아니에요. 주변에서 인맥들도 그러니까 정리할 게 있어 보인다. 내가 버릴 건 버리고 가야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음, 거기서 내가 지금 조금 막혀 계실 수 있다. 어, 내가 버릴 거 버리고 상황만 좀 정리하고, 내지는 이사를 만약에 가야 되시면 이사를 시원하게 가시라는 거야. 뭐 이런 식으로 변화의 수가 한 번은 오셔야 되는 분들, 변화수가 있으셔야 그 다음 게 조금 편안하게 내게 생기는데, 어, 내가 누구 때문에 못 잊어서 이 마음은 이래서 일도 놓고 계시진 않은지, 내 마음은 불편하고 뭔가 이사를 준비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고 하면서 자꾸 미루면서 다른 쪽에는 돈을 쓰고 계시진 않은지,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내 거를 좀 나한테 지금 중요한 부분들을 빨리 생각을 하셔서 그 부분들을 먼저 헤쳐나가셔야지, 이 사람이 돌아올까, 사람에 대한 얘기가 자꾸 나오죠. 근데 이제 뭐 사람을 기다리실 수 있고, 아니면은 뭐 내가 뭔가 선택하려고 하는 거에서 뭐 사람이 연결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을 수도 있지만 과감히 버리실 건 버리고 가셔야 그 다음에 해가 뜨는 거거든요.
어, 내가 이것도 못 버리고 이것도 가지고는 있으나 이게 둘 다 이도저도 아닌 그림이기 때문에 어, 이거를 설명드리기가 조금 애매해도 일단 본인들이 상황에 맞춰서 내가 지금 똑부러지게 해야 될 게 뭐가 있는지를 정확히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거에 판단이 쓰고 났었을 땐 거기서부터 오는 그림이 커져요. 이제 응? 내가 진정 혼자가 되고 내가 혼자서 판단을 모든 걸 하고 나선 거기서 오는 그림이 커지고 조금 더 직관적인 눈, 직관적인 생각이 지금 뜰 수 있다라고 보이거든요. 지금은 자꾸 막 <clears throat> 본인이 고민을 어떤 걸로 하시는지 모르겠으나 고민이 조금은 뭐 쓸데없다라고 말하긴 죄송하나 빨리 선택을 하셔야 될 정도로 버릴 건 버려야 될 거를 생각하고 계시진 않은지, 어, 내가 너무 쓸데없는 거에 많이 치중되어 있지 않은지, 내가 너무 어, 집착 부리고 있는지는 않은지, 그래서 내가 내가 해야 될 것들을 좀 많이 망치고 있지는 않은지를 한번 보세요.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될 때 열심히 하고 있는 건 맞는지, 잘하는 걸 빼고 막 다른 거 하려고 하니까 자꾸 막힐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이 뭔가를 해야 되는 게, 내가 지금 일을 해야 되면 열심히 취업에, 취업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지. 조금 나태하고 몇 개는 했는데 거기서 안 왔어 막 이렇게 조금의 본인의 노력이 조금은 없지 않은지, 지금은 정확히 정신을 차려서 본인이 해, 해야 될 것, 지금 내가 딱 상황에서 돈을 벌어야 돼. 그러면 막 뭐, 막 기술직 엄청 내가 이런 걸 떠나서도 딱 돈을 벌려면 돈을 벌려는 딱 기준을 세우고, 내가 이 기술을 키울 거면 그 기술을 키울 거에 대한 딱 목적을 딱 가지고 세워야 되고 계획을 세워야 하고, 이런 식으로 딱딱 지금은 잡다한 거는 치우고 딱 중요한 거를 하나는 가지고는 가셔야 되는 시기이실 수 있다라는 거, 그거를 좀 조심하셔야 돼. 버릴 거는 과감히 버리실 줄도 알으셔야 된다라는 거. 또 버릴 거 없는데 뭐 저 왜 버리라 하냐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죄송해요. 흐름상 말씀드리는 거라 죄송합니다. 그것까지 제가 미처 다 헤아리지 못합니다. 어쨌든 버리지 못, 버려야 될 거, 내 마음적인 거, 사람적인 거, 일적인 거, 돈적인 거, 뭐적인 거, 어, 버릴 건 버리고 깔끔하게 세 개, 네 개였다면 좀 추려서 두, 한두 개 정도로 딱 마음겨서 이거를 조금 더 집중을 하시라는 얘기거든요, 지금. 그러셔야 거기서 오는 본인의 어, 그, 그, 뭐, 상황들이 열릴 수 있고, 조금 더 그거는 내가 다른 건 안 될 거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지금 버리란 얘기라는 거예요, 흐름에서. 어, 그거, 그게 막혀 있으신 분들, 조금 본인이 답답한 수에 갇혀 있는 건 버릴 건 못 버리진 않는지, 쳐낼 건 쳐내야 되는 사람을 못 쳐내고 있는지는 않은지, 어, 굉장히 조금 쓸데없는 거를 내가 어, 거기에 신경을 너무 몰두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 번 분들. 네. 사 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.